오늘은 사무엘상 17장 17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볼 때 드라마와 같은 그런 내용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별히 성경에 있는 스토리들은 더더욱 그렇죠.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근데 우리가 가끔 그렇잖아요. 드라마를 보다가 막 재밌을 때 다음 이 시간에 막 이렇게 <laughs> 나오면 아, 이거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이런 느낌이 있는데, 전 이제 설교를 하다 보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 이제 어제 본문까지 내용을 보고 이제 이 스토리가 딱 끊어졌을 때, 아, 이걸 본문을 여기서 끝내? <laughs> 이런 생각이 사실 저는 어제 좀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어제 내용은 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수가 얼마나 거대하고 또 강한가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묘사하고 있단 말이죠. 그것을 통해 세상이 얼마나 크고 강한가 이걸 보여주는 건데, 거기서 딱 끊어지니까 아, 세상은 엄청 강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고 <laughs> 이제 끝난 것 같아서 이제 뒤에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좀 첨언을 했지만, 아무튼 어제 본문의 내용과 오늘 내용을 좀 붙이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고 이제 내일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서서 그 믿음의 고백들을 하는 모습이 좀 연결되면 설교하기는 좋았겠다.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블레셋은 끊임없이 또 전쟁을 하러 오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전쟁은 계속 반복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은 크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돕는 분이라는 걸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만, 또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세상이 그리 만만하지 않다는 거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의 선택들은 수많은 희생을 요구하고, 야, 이렇게 해서 이길 수 있을까라고 느낄 만큼 골리앗처럼 대단해 보이는 세상을 우리가 경험하고 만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러한 상황 속에 기개 있게 외치는 골리앗 앞에 또 뭔가 분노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윗과 같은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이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기 위해 형들의 안부를 전하기 위해 이제 먹을 것을 좀 싸들고 이 전쟁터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쟁터로 온 그 상황에 골리앗의 그 조롱과 모욕을 다윗이 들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조롱을 들을 때 다윗의 심경을 오늘 본문은 표현하고 있죠. 26절 말씀입니다. 26절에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인데요. 하반절에 보니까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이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구약의 하나님의 군대는 신약으로 넘어오면 우리가 오늘 불렀던 찬양 십자가 군병들아, 다시 말해 교회 공동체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요즘 우리에게로 적용해 보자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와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고 모욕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 안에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는가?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군대에 대해서 조롱하고 모욕하고 한번 나와보라 라고 말할 때 이들이 벌벌 떠는 모습을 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막 떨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바라보는, 그것을 듣는 이 다윗의 마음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이런 마음이었거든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저는 비슷한 이 거룩한 분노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조롱하고 세상이 믿음의 사람들에서 함부로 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모욕하고 있는데도 믿는 자들이 똑같이 앉아가지고 교회가 그게 문제야, 교회는 이래서 안 돼, 그렇게 막 같이 동조하고 외치는 것이 마치 그 사람의 편에서 말해주니까, 물론 처음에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들어주는 것 가능할 수 있어요. 하지만 믿는 자들이 믿는 자의 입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에 대해서 이 블레셋이 외치는 것과 똑같이 교회는 소망이 없다, 교회는 이게 문제다, 이렇게 외치는 것이 과연 그런 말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일어나야 되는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외칠 때, 그럴 때 우리는 적어도 거룩한 분노가 두 가지 방향으로 일어나야 됩니다. 첫 번째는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그 모습 때문에 우리는 분노가 일어나야 됩니다. 아, 교회가 왜 이렇게까지 조롱받을 만큼 우리는 거룩함을 잃어버린 것일까? 그들과 동조해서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속에 교회에 대한 애통함과 안타까운 마음이 일어나야 되겠죠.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거기에서 끝나는 모습으로 그것이 마치 할 일을 다한 것처럼 그렇게 해서 비난하고 조롱하고 모욕하는데 똑같이 동참하는 것이 교회를 개혁하고 갱신하는 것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런 말과 조롱에 대한 분노도 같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쏟아내는 말들에 대해서 어떻게 그것에 대한 이 수치와 모욕과 부끄러움과 아픈 마음이 생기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다윗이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군대를 저들이 모욕하는데 우리가 이런 상황일 수 있느냐는 거예요. 물론 이 말이 요즘 시대에 그런 말을 하는 사람과 말싸움을 하고 언쟁을 하고 논쟁을 하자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적어도 우리의 마음속에 그러한 것에 대한 불편한 마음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의 부모님에 대해서 누군가가 비난을 하거나 조롱을 하거나 함부로 말을 해요.
그러한 때 우리는 적어도 기분은 나빠야 된단 말이에요. 적어도 마음은 아파야 되고 혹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하진 않아 이런 모습이 있을지라도 그게 마음이 상해야 되는 게 기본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의 정서 아닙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이 온 땅을 우리가 이 새벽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사도신경이잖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온 땅을 만드시고 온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이야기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맞아, 교회가 문제니까 너가 그런 게 마땅한 거야 라고 동조하면서 아무 거리낌이 없다면 그것은 뭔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교회를 품고 있는가를 고스란히 드러내는 것이거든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다윗의 거룩한 분노가 저는 우리의 분노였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싸움의 대상으로 막 논쟁하고 언쟁하고 이런 개념으로 가기 이전에 우리의 마음 상태를요, 하나님 앞에서 교회가 바로 서지 못하여서 조롱당할 때 교회를 향한 안타까움과 거룩한 분노가 있어야 되고, 세상의 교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때, 어떤 사람이 공동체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할 때, 그러한 때 적어도 우리의 마음은 정말 아리고 불편한 마음들이 되어야 그 가운데 우리의 다음 거룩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의 분노를 우리가 한번 곱씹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교회에 대한 인식과 세상의 교회에 대해 하는 말들, 그런 말들 속에 어떤 이들은 간혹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교회 반대편에 있는 그들을 훨씬 더 잘 이해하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쏟아내는 말들을 동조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거리낌이 없는 것, 그것은 바람직한 정서는 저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이 다윗의 이 마음가짐이 있어야 교회도 갱신될 수 있는 것이고, 또 세상을 향해 우리가 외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선포하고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본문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라고 하는 그 영적 진정한 싸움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또 한 가지는 이러한 다윗의 분노에 대해서 또 분노하는 사람이 있죠. 바로 형 엘리압이었습니다. 엘리압은 다윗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윗과 다투고 있어요. 우리는 싸움의 대상을 놓칠 때가 종종 있어요.
신약 성경에 보면 교회 공동체의 다툼과 싸움과 분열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교회는 영적 전쟁을 하며 악한 사단과 싸우며 생명을 살리기 위해 존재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내부적으로 이 다윗을 이해하지 못하는 엘리압은 막상 골리앗 앞에서는 두려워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는데 다윗의 이 거룩한 분노와 열정에 대해서는 오히려 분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싸움의 대상이 맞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교만하다. 너의 마음은 완악하다. 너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 다윗의 마음과 심경을 그 형의 입장으로 표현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공동체도 비슷해요. 공동체도 보면요, 우리가 어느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얼마든지 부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너는 교만해, 너는 완악해, 저게 문제야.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싸움의 대상이 다윗이 아니고 다윗 역시 엘리압이 아니기 때문에 다윗은 형과 다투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29절에 보면 제가 무엇을 했습니까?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하고 더 이상 형과 언쟁하지 않아요. 이제 장모님이 다니는 교회가 이제 한성교회라고, 거기 교회가 이제 교회가 커요. 이제 예전에 제가 사역했을 때 규모보다는 한 5배 이상 커진 것 같아요. 교회에서 한 장로님께 인사를 했더니 그 장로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대요. 아이고 권사님 반갑습니다. 요즘에는 성도가 너무 많아져서 누군지도 모르겠고 인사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교회 장로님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제 누군지도 모르고 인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교회가 커질 때 겪는 어떤 이 내통이라 그래야 되나, 안에서 겪는 이 진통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사람이 막 늘어나기 때문에 누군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친했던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새로운 사람 때문에 막 이게 겪는 이제 그런 진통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커지면서도 그 안에서 와, 옛날 같지 않아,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관점으로 보면 교회가 생명을 살려서 부흥하고 있는데 새로운 사람들이 쏟아져 들어오는 것 때문에 기존에 그 자리에 있던 사람이 점점 소수가 되고 그들과 함께 맺어졌던 그 공동체성이 점점 약해지는 것이 싫어지는 사람들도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말들이 또 이루어져요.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한 교회는 교회가 이제 재건축을, 교회를 다시 건축을 하기 위해서 기존 건물들을 이제 헐어야 됐어요.
근데 교회를 허는 것에 대해서 그 건축을 하는데 마음을 쏟고 물질을 쏟고 기도했던 분들이 다 반대하셨어요. 왜냐하면 본인들이 쏟아부은 교회가 허물어지고 새로 세워진다는 것 자체, 허물어진다는 게 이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통을 겪는 거예요, 안에서. 근데 사람들은 이제 많아가지고 이걸 넓히지 않으면 안 되고 이게 앉을 자리가 없어서 막 이런 간이의자를 놔도 앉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도 안 됐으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은 어느 측면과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오늘 엘리압처럼 얼마든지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좋은 일이지만 좋지 않은 것으로 만들 수 있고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저기 있지만 싸움의 대상이 여기인 것처럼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우리 안에 있는 공동체가 아닌 것이죠. 엘리압은 지금 다윗과 싸워야 될 상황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 지금 다윗에게 노를 발하고 있다라고 오늘 본문 28절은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누구와 싸우고 있느냐? 우리가 싸울 대상은 혈과 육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싸움의 대상이 무엇인지 성경을 통해 끊임없이 보여주시는 이 영적 전쟁과 이 사단의 권세 앞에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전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을 놓치면 우리는 잘 하다가도 이 엘리압 같은 모습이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우리는 자신하면 안 돼요. 나는 이렇지 않지. 아니에요. 누가 자신할 수 있겠어요? 누가 넘어진다라고 자신을 생각하겠어요? 전도하다 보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던 사람들을 우리는 종종 만나잖아요. 그 중에 교회를 떠난 사람 중에 목사가 없을까요? 목사가 있어요. 이 동네에도 있어요. 제가 전도하면서 요즘도 계속 보는 분인데요. 예전에 제가 전도하다 보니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도 한때 목사였다고. <laughs> 근데 떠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장로님 안 계실까요? 계세요. 있단 말이죠. 누가 자신할 수 있겠어요? 직분이 자신을 지켜줄 것 같은가요? 그렇지 않아요. 엘리압과 같지 않을 거다 나는? 그렇지 않아요. 저도 여러분들도 우린 다 똑같이 안에서 불편하고 노를 바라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 분노라고 하는 주제로 생각해 본다면 다윗과 엘리압이 서로 다른 곳에 분노하고 있어요. 다윗은 골리앗의 그 모욕적인 말에 분노하고 있고요. 엘리압은 그 거룩한 분노를 가진 다윗을 향해 분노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는 분노라고 하는 것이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신 감정입니다. 그렇다면 이 감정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처럼 죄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 모욕하는 것에 대해서, 교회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에 대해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걸어가는 것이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고, 이 분노가 조금만 틀어놓으면 안에서 잘못된 분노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가 늘 우리를 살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감정과 싸움들을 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